담임 선생님이 내신이 낮으니까 논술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한다는데 이건 좀 문제가 심각하네요.
이거 담임선생님이 입시를 모를까요?
뭐 전혀 모르는 거죠, 이거는.
음,
내신이 낮으니까 논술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신이 낮으니까 논술을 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음.
일단은 내신 반영이 높은 학교들만 지원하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7, 8등급이다. 그럼 담임 선생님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내신이 7, 8등급인데 내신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를 지원하겠어요 라고 얘기했다면 그러면 논술 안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야. 나는 내신 한 5, 6, 5등급 정도야. 그런데 내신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 특히 높은 학교를 지원하는 것도 아니야. 이런 식이면, 야, 그리고 5등급이면 내신 반영 비율이 높든 낮든 아니요.
이거 5등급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5등급이라면 4등급이면 높은 거야.
4등급이라죠. 4등. 4등, 이거 있잖아요. 이거 빨리 이야기해 줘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논술에서는 높은 거예요. 높은 건 아니고 적절한 거예요.
아니, 아니. 논술 합격자들의 평균이 4등급이에요. 논술 합격한 학생들의 평균이 4등급이라고.
그러니까 아니 내신이 낮은데 왜 논술을 반대? 논술을 적극적으로 권유해야지. 지금 논술 100%가 몇 개인데 학교가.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4등급이면 논술 100% 지원하면 손해죠. <laughs> 그죠?
그쵸. 4등급이면 논술, 그러니까 내신 있는 학교 너도 상관없어요.
아, 저기, 내신이 6, 7, 8, 9등급이면요. 그냥 논술 100% 전형 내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내신 반영 제로인 곳. 그 다음에 내신 4등급이다. 그럼 네가 어떤 학교 쓰든 무조건 붙어요. 내신 때문에 떨어지자.
내신은 전혀 영향이 없다.
내신 때문에 떨어졌다고 할 수가 없어요. 자, 4등급이면요. 무조건 논술하는 겁니다. 5등급이면 <clears throat> 무조건 논술하는 겁니다. 아무 대학 내도 상관없어요. 4등급, 5등급은 내신 때문에 논술 떨어졌다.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6등급부터는 조금만 점수 좀 떨어지겠는데 이거 이 정도죠. 근데 영향은 있긴 있어요. 6등급 정도는. 근데 5등급, 4등급은 영향이 없다고 보는 게 맞고.
그러니까 경희대가 논술 100%가 됐는데요. 그런데 경희대가 논술 100% 되기 전해, 바로 작년이죠. 작년에 또 재작년에 보면
보통 4등급?
4등급 때가 합격했고 내신 6등급 학생들은 합격한 사례가 없어요.
5점 몇 등급까지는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6등급 이후로는 거의 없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례가 있으니까 서강대는 8.5등급도 합격합니다.
서강대는 뭐 아니, 그러니까 점수차가 안 나잖아요.
아니, 그냥 이 서강대는 이게 왜 내신을 그렇죠.
왜 내신 왜 나는지 모르겠어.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그럴 거면서.
서강대는 너무 심합니다. 이게 8등급을 9.7 줘요. 9.7.
8점, 그러니까 8.75등급이었던 것 같은데, 지점수는.
8.5등급까지. 8.75등급은 9.65인가?
그래도 거의 <laughs> 의미 없는 정도.
9.6인가?
9등급은 빵점. 근데 9등급이 있을까요? 지원자 중에?
전과목 9등급이 어디 있어요?
네, 지원자 중에 9등급은 없겠죠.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게다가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 반영 비율이 중요한 거죠.
내신을 반영할 때 학교별로 전과목, 전교과를 다 반영하는 게 아니라 그 분야, 그러니까 중앙대, 그 다음에 뭐 홍익대 세 과목 이런 게 있으니까 상위 과목만 반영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섯 과목 중앙대.
그러면 오히려 더 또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결론 뭐다? 내신이 낮으니 논술을 해야 된다. 이거죠. 내신이 낮으니 논술을 해야 된다. 그리고 감점이 좀 되더라도 크게 개의치 않아도 상관없어요. 논술을 잘 쓰면 되긴 된다.